이 시간은 정동수의 엉터리 구원론 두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엉터리 구원론이냐? 당연히 구원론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왜 이런 구원론이 엉터리로 되느냐? 인간론이 잘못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구원론이 삶을 지배한다. 인간론이 삶을 지배한다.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동수의 이런 잘못된, 그러니까 비성경적인 신학 사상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제가 늘 강조하듯이 여러분이 스쳐 지나갈 수 있지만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이렇게 말할 때 mentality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정동수가 뭐라고 했을까요? 동영상 제목이 뭐냐? 구원이 이미 정해졌다니 이거예요. 뭐라 했을까요? 태어나기 전에 지옥 갈 자들이 정해지고 천국 갈 자들이 정해지고 그러면 교회고 뭐고 필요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자막에 보면 칼빈의 이중예정론 이래놨거든요. 지금 이런 정동수의 이런 말들이 다 뭐 때문에 하고 있습니까? 칼빈의 이중예정론이 마음에 안 든다. 이게 기분 나쁘다 이거죠. 뭐라 했을까요? 이미 다 정해졌는데 뭘 교회를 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목사가 열심히 할 필요가 없잖아요. 또 이 칼빈의 이중예정론 이렇게 하면서 말하면서 이미 다 정해졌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뭐 성경 또 우리가 다른 거 다 말할 수 있지만 그럼 성경이 뭐라고 말할까요? 그러니까 여기 정동수의 말은 칼빈의 이중예정론, 그러니까 예정예지 이게 이제 잘못됐다고 이렇게 말하는 건데, 정동수는 예지예정론, 아르미니우스주의나 이런 데서 말하는 그야말로 인본주의적인 그런 구원론을 말하는 거죠. 그 칼빈의 이중예정론, 이거를 이렇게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뭐 이미 다 정해져 있으면 할 필요 뭐 있어 이렇게 말했지만, 우리가 사도행전 13장 48절에 가면 성경이 뭐라고 말할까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그 다음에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죠. 모든 이방인이 다 듣고 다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게 아니라 누구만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만 믿었다 이거예요.
정동수는 뭐라 하겠어요? 여러분, 이중예정이란 뭐겠습니까? 이중예정이라는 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죄인들을 영원한 구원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기 은혜로 항상 뭐랬어요? 오직 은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원의 어떤 인간의 행위, 인간의 노력이 기여할 수 없다. 뭐 요즘 말로 일도 기여할 수 없다. 이걸 말하는 게 이중예정, 예정예지란 말이에요. 그 정동수가 말하는 예지예정, 자유의지로 이렇게 선택하고 믿어야 믿는 거지. 다 정해놓은 그건 뭔, 그게 교회가 뭔 필요 있어, 목사가 열심히 가르칠 필요 뭐 있어, 이런 걸 왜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이 핵심이 이렇게 자유의지. 좀 있다 보면 인간론이 잘못되었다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정동수가 자유의지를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의지 말하면 갑자기 뭐 여기하고 이렇게 좀 갭이 생기잖아요. 이거 인간의 노력하고 자유의지하고 이게 행위하고 뭔 관련이 있어. 그러니까 자유의지로 내가 믿었다. 내가 믿었다. 방점이 여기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믿었다. 이게 내가 뭘 한 거니까, 내가 무슨 노력이고 행위를 한 거니까 그것도 인간의 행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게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걸 말하는 게 뭐다? 칼빈의 이중예정, 예정예지다 이거예요. 그게 싫은 사람, 그럼 다 이 정동수 말대로 아니 다 정해져 있고 말이지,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다 정해. 그러면은 뭐 교회고 뭐고 뭐 필요 있어, 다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왜 그런다고요? 이 자유의지 이렇게 이걸 가르치면서 우리가 뭐 이렇게 다 그렇게 썩어 빠지고 그렇게 타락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정동수 뭐라 했습니까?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 제목부터 딱 보면 나오잖아요. 제목부터. 좀 이게 뭐랄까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볼까요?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게 정동수의 주장이라면, 이게 정동수의 구원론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뭐라 그럽니까? 은혜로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셔야 구원을 받는 거죠. 늘 말하듯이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안 된다 하잖아요. 내가 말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에 나오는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정동수는 뭐라 그래요? 정동수는 이 자유의지 가르치면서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제 자유의지에 반하는 일을 하나님이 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은 누가 힘이 센 거예요? 정동수가 힘이 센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이 센 거예요? 잘 보시라니까요, 문맥을. 정동수 뭐랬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선택해 주신 건데 사람 편에서는 뭐가 있어요? 조건이 하나 달려 있단 말이에요. 의지를 가지고, 여기 말했잖아요. 의지, 자유의지, 의지, 여기 자유의지를 했으니까 의지를 가지고 믿어야 되는 조건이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뭐라고 그래요? 은혜의 선물이라 그러잖아요. 선물, 조건이 있는데 그게 선물이 되겠어요? 은혜의 선물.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살펴보면 정동수의 그 신학 사상이 얼마나 참 잘못되어 있는가, 이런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이게 조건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건을 보고, 이 조건이라는 게 뭘까요? 너 하는 거 봐서, 야, 너 잘하면, 이 정동수도 늘 이렇게 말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율법에 대해서 말하지만은, 유대인들도 그렇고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 인간이 뭐예요? 왜 기독교고 왜 오직 은혜라 그러겠습니까? 성경이 가르치겠습니까? 예수님 왜 그렇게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냐고요? 인간의 뭘 조건을 갖추는 거, 그게 뭐라 했어요? 수양론이 아니라 했잖아요. 세상은 자기를 이렇게 뭘 만들어서 급수를 올려서 이렇게 구원에 이른다. 그런 성경에 나오는 영지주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조건이 있다. 조건이 하나 달려있다. 이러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걸 잘 보십시오. 여러분, 정동수가 어떤 사람입니까? 노만 가이슬러. 이 노만 가이슬러를 소개하면서 자유의지를 가르쳤어요. 제가 뭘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쏙 들어가 버리고 노만 가이슬러 못 가르쳤어요. 안 가르쳤어요. 이 보면은 Chosen but free 이렇게 해가지고 노만 가이슬러 해가지고 얼굴 딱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딱 한 거야. 칼빈주의 바로 알기 두 번째 해가지고 2021년 10월 10일자 나는 왜 칼빈주의 5대 강령을 믿지 않는가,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 12분 25초에 뭐라 했느냐? 정동수가 이 가이슬러를 소개하면서 말해요. 이렇게 한 거예요. 어느 면에서 정말 가장 조직적으로 논리적으로 책들을 제가 오타가 난 것 같습니다. 책들을 저술하신 그런 분이다. 그러니까 노만 가이슬러 비춰주면서 뭐라 했어요? 가장 조직적으로 논리적으로 책 쓴 사람이라 해놓고 뭐라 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 어느 날 노만 가이슬러를 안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뭘 보여드리고 있습니까? 더글라스 보몬트. 여기 더글라스 보몬트 이 닷컴에 들어가면 이 사람이 누구냐? 이 노만 가이슬러에게 배운 이 교수란 말이에요. 어디로 가버렸어요? 로만 카톨릭으로 개종을 해버렸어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핵심이 뭐예요? 자유의지예요. 정동수가 지금 뭘 가르친다고요? 자유의지. 아니 하나님 여기 말했잖아요. 처음에 되게 기분 나쁘다 이거죠. 이게 뭐예요? 아니 태어나기도 전에 지옥 갈 자들 정해지고 천국 갈 자들 정해있고, 그럼 교회가 뭐고 필요 없고 뭐 이미 다 정해져 있는데 뭘 교회를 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목사가 열심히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다 정해졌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한 거예요. 그 노만 가이슬러 그 밑에 배운 인간. 그러니까 정동수가 뭐라 했어요? 정동수가 노만 가이슬러 가져와서 이렇게 자유의지 가르친 노만 가이슬러. 근데 그 노만 가이슬러에게 배운 뭐예요? 이 더글라스 버몬트 로마 카톨릭으로 가버렸네. 개종했네요. 그러면은 사랑침례교회 다니는 교인들이 자유의지? 그거 로만 카톨릭이 가르치더라. 그리고 로만 카톨릭으로 가버리면 정동수는 어떻게 할 건데요? 가지 마라. 거긴 또 뭐 로만 카톨릭 막 비난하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더글라스 버몬트는 이 노만 가이슬러에게 배우다가 로만 카톨릭으로 가버렸는데, 그럼 정동수에게서 자유의지 배우다가 로만 카톨릭으로 사랑침례교회 교인들이 개종을 하면요, 뭐라 하겠어요? 놀랍죠? 정동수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47분 41초. 아, 여기 구원이 이미 정해졌다니 여기에서 뭐라 했을까요? 자, 성경이 여기 이 뭐랄까 여기 쇼츠 영상이 이게 제가 이 출처가 요 맞는지 다른지 제가 조금 헷갈립니다. 하여튼 요 부분은 47분 41초 여기 보면은, 자, 성경이 사람이 죄들과 범법들 가운데 죽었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그들이, 그 다음 잘 보십시오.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하는 거, 알려주신 거, 복음을 통해서 이해하도록 해주시는 것을 그들은 능력이 없어 깨달을 수 없다. 그래서 믿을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 뭐냐? 죄를 지은 뒤 죄 가운데 있던 아담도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했고, 로마서에서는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죄인들도 하나님이 계시는 거, 그런 거, 그렇죠. 하나님이 알만한 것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들도 다, 여기 중요한 건 뭐예요? 이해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잘 보세요. 제가 인간론이라 했잖아요. 죽음이라는 것. 죽음이라는 것은 전적인 소멸이나 전멸이 아니라 분리를 뜻한다. 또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박멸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 상하게 되었어요. 일부 상하게 돼서 온전하지 않다는 걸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유사하게 가르치는 데가 어디예요? 로만 카톨릭이에요. 자유의지가 있다라는 거. 완전히 박멸된 게 아니다. 여기 하나님의 형상이 상하게, 여기 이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거 뭐가 헷갈리면 안 될까요? 전적인 타락이 완전 타락은 아니에요. 개혁신학이 가르치는 거. 그러니까 교리를 똑바르게 알지 못하면, 어줍지 않게 알면은 이게 또 잘못된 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타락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 설명을 할 때 히틀러를 말하거든요. 히틀러도 자기 엄마한테는 애정을 가지고 대한다 이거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이런 뭐 그 액션 영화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뭐랍니까? 그 어떤 그 잘못된 집단의 보스인데도 자기 아내나 자녀들은 잘 챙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그런 그 어떤 애정이나 사랑이나 이런 게 남아 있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타락했다고 해서 인간이 동물이 되거나 기계가 되고 돌이 되고 이런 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완전히 없어졌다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그럼 박멸됐, 뭐 무슨 말입니까? 그러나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됐다. 그러니까 인간이 여기 지금 정동수가 말하는 것처럼 자유의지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전적 타락, 완전 타락 이런 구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전적 타락이라고 할 때 그런 그 뜻을 똑바르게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그러니까 지성과 그러니까 이런 이성이나 이런 모든 인간의 이런 인격체의 영역에 그런 다 이런 죄의 부패, 오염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뭐 하겠습니까? 인간이 선을 행할 의지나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정동수의 맥락으로 말하자면 뭐예요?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정동수는 뭐라 그래요? 계시가 되면 깨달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정동수는. 그런데 정동수는 뭐라고 그래요? 여기서 그러면 그래서 깨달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부분에서 잘 그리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타락을 성경이 말한 건 아니다. 전적 타락이다. 전적 타락, 완전 타락은 말장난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똑바르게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신학 교리를 똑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칼빈주의 5대 교리 중에 하나인 이 전적 타락은 그러니까 인간의 그런 죄의 오염, 부패가 뭐 인간의 모든 영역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인간의 의지도 타락했고 부패했기 때문에, 죄로 오염됐기 때문에. 이해가 잘 가시죠? 그래서 인간은 선을 행할 능력이나 의지가 없다. 그러니까 그 의지가 없다라는 게 여기서 무슨 말이에요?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정동수는 뭐라고 그래요? 깨달을 수 없다. 이렇게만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잘못된 구원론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기도 이게 결국 이런 걸 뭐라 했어요? 이걸 잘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게 뭐예요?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간론이 잘못되니까 구원론이 잘못되는 거예요. 정동수의 잘못된 인간론은 뭡니까? 자유의지가 있다는 거. 여기 일부 상하게 되었다. 일부 상하게 됐지만 자유의지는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거 어디서 말한다고요? 로만 카톨릭이. 그래서 두글라스 보몬트 어디로 가버렸어요? 로만 카톨릭으로 가버린 거죠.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시면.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뭐 여기서 잘 보세요. 깨닫는 자도 없고, 아니 성경을 조금만 보면 뭐라 그래요? 깨닫는 자도 없다고 말하잖아요. 또 뭐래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잖아요. 그 다음 뭐랍니까? 다 치우쳐 함께 뭐 하게 되고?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뭐도 없다? 하나도 없다. 지금 여러분 로마서 이 성경 말씀이 맞습니까? 이 정동수의 말이 맞습니까? 정동수는 깨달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리 말하고, 성경은 뭐라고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성경이 맞는 거죠. 성경에서 깨닫는 자가 있다고 말합니까? 깨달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까? 뭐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깨닫는 자가 있다고 한다든지 깨달을 수 있다든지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도행전 8장 가면은 이디오피아 내시가 본국으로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뜻을 몰랐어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아멘입니다. 안 가르쳐 주는데 제가 말했잖아요. 성경은 독서 100편 의자현이 아니라고요. 100번 읽는다고 해서 못 알아듣는다고요. 수양론이 아니라 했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가르쳐 줘야 돼. 깨닫게 해줘야 돼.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죠. 빌립에게 그리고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성경이 또 뭐라 그럽니까? 고린도전서 12장 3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주시라는 거, 예수님을 믿는 거 뭘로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성령님의 역사가 없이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시라 할 수 없다 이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이죠. 아멘. 분명한 거예요. 이거를 지금 성경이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는데도 정동수는 뭐라 그래요? 깨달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이게 지금 너무너무 잘못된 구원론이다 이거예요. 태어나기도 전에 지옥 갈 자들이 정해지고 천국 갈 자들이 정해지고 그러면 교회고 뭐고 필요, 뭐 목사가 열심히 할 필요가, 목사가 열심히 안 할 수 없죠. 왜? 누가 구원받는지 모르니까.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누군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그건 하나님만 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뭐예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전도의 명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다. 영혼 구원의 사명을 주셨잖아요. 그런데도 뭐 다 정해져 있고 그러면 뭐고 뭐 교회고 뭐고 할 필요도 없고 뭐 우리가 뭐 로봇이에요. 뭐 자유의지 있다 이거예요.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은 이 정동수의 엉터리 구원론 두 번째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마음을 두고 정동수의 이 잘못된 신학 사상을 살펴보면 아, 정동수를 떠나야 되는 거구나. 정동수가 얼마나 신학적으로 잘못되어 있는가 이걸 분명하게 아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정동수의 이런 잘못된 엉터리 구원론을 잘 보시고 정말 이 악한 시대 가운데서도 말씀대로 바르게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분별하고 뭐가 잘못되는 걸 잘 분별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정동수도 이런 엉터리 구원론 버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그대로 믿을 수 있도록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뭐 사람이라는 게 언제나 연약하기 때문에 정동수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뭐 알게 되는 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지금 정동수는 자유의지로 깨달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 믿을 수 없어요. 누가 그런 걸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 살지만 성경에 계시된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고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 이 믿음 잘 지켜가면서 하나님 기뻐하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